안녕하십니까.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 김영선입니다. 오늘 한국 근현대사 수업 열네 번째 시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단원 근대국민국가 수립운동, 사 중단원 일본의 침략 확대와 국권수호운동, 그리고 사 소단원 애국계몽운동 되겠는데요. 자, 오늘은 이 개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 개념을 좀 정리하고 갈게요. 국권, 글씨도 이상하죠? 점점 더 이상해지고 있어요. 자, 국권, 국가의 권리를 수호하는 운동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천구백에서 천구백십 년대 십 년, 십 년 사이에 있었던 운동인데, 국가의 권리를 수호하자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로 대별되는데요. 하나는 항일 의병 운동이었고요. 딱 봐도 손에 무기를 쥐고 있어요. 그죠? 다른 하나는 오늘의 주제인 애국 계몽 운동입니다. 음, 그래서 이것은 손에, 음, 그쵸, 펜을 들고 있죠. 음, 칼을 들고 있냐, 펜을 들고 있냐, 무기를 들고 있냐, 펜을 들고 있냐 라는 것이 여러분들 이 국권수호운동 방식의 그 두 가지 방식의 큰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자, 보시면 오늘 학습 목표가요. 자, 애국계몽운동의 특징과 주요 단체의 활동 내용 말할 수 있다. 두 번째는 국권수호운동의 방식의 차이를 이해하고 역사적 사실 근거로 들어서 나의 선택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이 국권수호운동 방식이라는 것이 바로 여기 항일의병운동과 애국계몽운동의 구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우리가 항일의병운동으로도 지난번에 봤어요. 뭐 을미의병, 을사의병, 뭐 정미의병 등등을 봤습니다만은 오늘은 애국계몽운동 스타일을 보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 연표 보시면요. 크게 네 가지 단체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좀 자를게요. 자, 천구백사 년 보안회, 오 년 헌정연구회, 육 년 대한자강회인데요. 이 단체들이 이렇게 서로 계승이 됩니다. 보안회가 있었다가 헌정연구회가 되고, 헌정연구회가 대한자강회 되고, 근데 이게 다 해산되고 나서야 그 뒤에 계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칠 년에 신민회는 단독으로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어, 이 넷 중에 가장 중요한 걸 물어보면 선생님은 여기 신민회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그렇게 적어놨죠. 어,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이따가 우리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애국계몽운동 신민회가 오늘의 용어, 중점, 중점이 되는 용어, 용어가 되겠고요. 자, 일단 애국계몽운동이 뭔지부터 봐야 할 텐데 여기 설명부터 약간 힌트를 드렸어요. 바로 독립협회 활동을 계승했다고 합니다. 독립협회는 여러분들 손에 칼을 쥐고 있지 않았죠. 오히려 어, 여러분들 동, 의병운동을 비판했던 그 독립협회입니다. 애국계몽운동도 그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애국계몽운동이랑 하고 했는데, 자, 누가 하게 되냐? 자, 을사늑약 체결 전후, 즉 제이 차 한일협약을 체결을 전후로 해서 예전에 개화운동이랑 개화운동과 못하네요. 자, 그리고 독립협회 활동을 계승한 이들이 뭘 하느냐? 우리가 실력을 키워서 국권을 수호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실력은 여기서 말하는 거는 무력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우리가 뭔가 똑똑해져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의 이념적 기반은요, 사회 진화론입니다. 어떤 사회는요, 진화했고요. 어떤 사회는 진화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진화한 사회는 진화하지 못한 사회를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논리가 바로 사회 진화론에 숨겨져 있는데, 사회가 진화하지 못했다. 그럼 진화하지 못한 사회에 사는 사람들로서는 지배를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의 실력을 키워야겠죠. 즉 진화해야겠죠. 어떻게 진화해야 되냐? 인재를 양성해서. 인재 어떻게 양성해요? 학교를 설립해서 교육을 통해. 자, 국민을 계몽해야 된다. 어떻게? 신문이나 잡지를 간행해서 여러 정보가 담긴 종이를 사람들한테 뿌리면 사람들이 더 똑똑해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경제적 실력 확보, 즉 돈을 벌어야 돼. 어떻게? 우리도 산업진흥해서 돈을 벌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한 단체들의 사례를 우리가 이번에서 좀 볼 건데요. 자, 보안회부터 연도 좀 적어볼게요. 천구백사 년, 오 년, 육 년, 그리고 칠 년하고 엥? 아까 연표에 못 봤던 대한협회가 있네요. 요거는 그냥 곁다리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구백사 년 보안회가 나오게 되는데 때는 여러분 바야흐로 러일전쟁이 터졌습니다. 자, 일본이 한일의정서라는 것을 통해서 그 군사적 거점 지역 또는 전략적 요충지를 지 맘대로 쓰겠다라고 하는 것을 체결하고 나서 또 뭘 요구하냐면요. 이들이 바로 황무지, 즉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을 개간할 수 있는 권리를 달라. 그 농사를 지을 수 있게, 즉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황무지를 개간을 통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 있을 때까지 만들겠죠. 그러면 그러고 나서 그 농지는 여러분들 일본의 소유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땅을 눈 뜨고 눈 뜨고 지금 땅을 빼앗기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반대한 단체가 바로 보안회 되겠고요. 이들이 거세게 반대 집회하면서 이를 저지 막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의 눈엣가시가 돼서 공격받아서 해산당하죠. 하지만 조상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음, 한국인의 조상들은 보안회를 계승해서 헌정연구회를 만들게 되고요. 이름이 헌정이네요. 헌정. 뭔가 헌법과 관련이 있나 봐요. 그래서 국민의 정치의식 고취는 물론이고요. 헌법에 입각한, 즉 입헌 정치를 어, 그것을 만들기로 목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친일단체 중 하나였던 일진회를 규탄하게 됩니다. 일진은 친일단체고요. 일본의 활동도 막 비판하다 보니까 역시 일본의 눈엣가시가 되죠. 그래서 해산당하게 되고요. 하지만 한국인의 조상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헌정연구회를 계승해서요, 대한자강회라는 걸 나오게 되는데 사이즈가 더 커졌어요. 전국의 지점, 이들은 지회라는 표현을 씁니다. 지점을 막 까는 거예요. 그래서 지회를 설립하게 되고요. 그리고 월보를 간행해서, 월보라는 것은 월마다, 달마다 나오는 신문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하루에 한 번 나오면 일보라 그러고요. 어, 그 주, 그 주 단위로 나오면 주보라 그러고요. 열흘 단위로 나오면 순보라 그러고요. 월 단위로 나오면 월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연 단위로 나오면 연보라는 단어도 쓰죠. 그쵸? 어, 이런 단어들 한 번씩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런 걸 통해서 계몽 활동을 전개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 대한자강회는 천구백칠 년까지 존속하거든요. 천구백칠 년은 여러분들 바야흐로 헤이그 특사가 있었습니다. 헤이그 특사가 파견됐는데 그로 인해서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하죠. 이에 대한 반대 운동을 거세게 전개하다가 바로 일제가 준비한 보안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강제로 해산당합니다. 어, 이때쯤 되면 이제 법령에 대해서도 일본이 막 간섭을 하게 되면서 음, 여러분들 어, 아직 국권을 강탈해 간 것도 아니면서 굉장히 심대한 심각한 정도의 영향력을 일본이 발휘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 한국인의 조상들은 포기하지 않아요. 대한자강회를 이어서 대한협회가 나오게 되는데, 그런데 이들도 계몽운동 단, 단체가 맞습니다. 근데 나중에 되면요, 이들이 친일단체였던 일진회와 연합을 꾀하는 등 친일로 변절하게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그래서 대한협회는 좀 곁다리로 알아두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고요. 자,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애국, 애국계몽운동 단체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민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들은요, 실력 양성 무장투쟁, 즉 애국계몽운동, 애국계몽운동 스타일의 운동과 그리고 항일 의병투쟁이었던 무장투쟁을 같이 하게 됩니다. 음, 플러스에 플러스. 자, 시민의 정보를 좀 정리해 볼 건데요. 자, 개요를 볼게요. 때는 천구백칠 년이었고 안창호 선생님과 양기탁 선생님 두 분께서 어, 등등의 여러분들께서 주도해서 비밀 결사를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위에 있는 단체들 다 공개단체였습니다. 공개적으로 활동했어요. 이들이 뭐 바보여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 한국에서 한국인의 실력을 늘리겠다고, 한국인의 계몽을 시키겠다고 하는 게 어떻게 어, 비밀로 숨어서 할 일이겠습니까? 많은 점점 일제의 마수가 점점 심해지니까, 방해가 심해지니까 이제 비밀로 모일 수밖에 없는 단체가 된 것이죠. 자, 목적을 보면요. 음, 국권을 수호하는데, 국권을 회복하는데 중요해요. 공화정을 바탕으로 해서 근대 국가를 수립하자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아직 천구백칠 년이면 황제국가예요. 대한제국입니다. 아무리 약해도 황제가 있는 그 나라인데 그 나라에서 황제도 없고 왕도 없는 공화정을 주장한다. 굉장히 급진적인 성격의 단체죠. 자, 활동 내용 보시면요. 정주의 오산학교, 평양의 대성학교, 그리고 태극서관 통해서 음, 태국이 아니고 태극입니다. 극, 극, 음, 똑바로 써야지. 자, 태극서관 통해서 계몽서적 출판하고 보급하고요. 평양의 자기 회사, 도자기, 도자기, 도자기 만드는 회사 설립해서 민족산업 육성한다. 자, 이 모든 내용들이 뭐 같아요? 그쵸? 다 애국계몽운동이죠. 실력 양성운동이란 말이에요. 자, 근데 여기 활동 더하기가 있습니다. 이 시민의 간부들이 보니까 사이즈 보니까 나라 빼앗길 것 같아. 나라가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일제가 점점 탄압이 높아져요. 아직 나라 빼, 지네가 뺏어간 것도 아닌데 거의 뺏어간 것처럼 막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안 되겠다. 장기적으로 무장투쟁해야겠구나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독립운동 음, 기지를 건설을 준비하게 됩니다. 독립운동 기지를. 근데 이거를 한반도 안에서 세워놓으면 꿀꺽하고 일본이 삼켜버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국외에 세우고자 합니다. 국외. 나라 바깥에다가 세우고자 했던 겁니다. 자, 근데 독립운동 기지 세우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우리의 전주를 소개합니다. 이회영 선생 그리고 이상룡 선생이 기억이 안 되는데, 자, 이회영 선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당시에 이제 어, 그 대한제국 또는 조선에서 굉장히 뼈대 있는 가문이었고요. 또 돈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문에서 당시에 이 명동 일대, 서울 명동 일대 쫙 갖고 있는 땅을 싹 급매로 내놓고 한, 어, 벌어들인 금액이 어, 현재 시가로 약 육백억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지금 물가 오르고 있으니까 더 지금 칠 수 있겠죠. 자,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 모든 돈이요, 음, 다 독립운동에 투입됩니다. 어디에? 남만주 삼원보라는 지역에, 즉 한반도보다 더 위쪽 지방이죠. 남만주 지역에서 한인촌, 한국 사람들이 사는 마을, 그리고 신흥강습소라고 하는 어, 그 의병 혹은 어, 독립운동, 무장 독립운동 세력을 키우는 그런 학교가 세워지는 거죠. 나중에 신흥강습소는요, 신흥무관학교가 됩니다. 이 육백억 가까이 되는 돈이 모두 독립운동에 올인됐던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훌륭하신 분이죠. 자, 근데 이 단체가, 신민회가요, 천구백십일 년에 위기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일제가 어떤 사건을 날조, 조작하게 되는데 바로 그게 백오인 사건이었고요. 이것은 안악 사건이라고도 불립니다. 안악은 지역 이름입니다. 특이하죠. 자, 어쨌든 천구백십일 년이면 이미 나라 빼앗겼고 나, 빼앗기고 나서 일 년 뒤인데요. 이 단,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비밀 결사로 모여있던 신민회 중에 국내 조직이 와해됩니다. 국내 조직이. 하지만 국외 조직은 활동을 지속하게 되죠. 자, 여러분 보시면 이 신민회가요, 애국계몽운동 그리고 무장독립투쟁 이거 둘 다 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의가 있지만요. 우리가 천구백십 년 되면요, 천구백십 년에는 우리가 경술국치잖아요. 경술국치. 나라를 빼앗기잖아요. 이때부터는요, 국권수호운동이라는 단어를 쓸 수도 없겠죠. 그 이후에는 우리 뭐라 불러요? 그렇죠. 독립운동. 독립운동이라고 부르잖아요. 자, 보시면 이 신민회가요, 바로 이 독립운동의 씨앗을 뿌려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외 조직은 활동을 지속하잖아요. 나중에 만주나 뭐 중국 지역에서 이 무장독립투쟁하는 사람치고 신흥무관학교 졸업생이 아닌 분을 찾기가 더 어렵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단체라고 볼 수 있겠죠, 한국사에서. 자, 밑에 보시면요, 이제 교육이랑 언론가들 나오게 되는데, 자, 사 번은 교육, 오 번은 언론 되겠습니다. 자, 교육은 간단히 좀 보고 넘어갈게요. 자, 이 당시에 예로부터 이 경기나 충청지방은요, 함께 모아서 기호지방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기호흥학회, 어, 배움을, 어, 흥, 일으키는 회, 모임이다. 자, 함경평안 황해도, 이거 한반도 땅에서 서쪽이고 북쪽이죠. 그래서 서북지방이다 해서 서북학회라고 불립니다. 자, 전라도는 예로부터 호남평야가 있어서 호남 학회라고 부르게 됩니다.
예, 그 호수가 많은 곳에 남쪽이다 해서 호남학회라고 부르는 거죠. 농사도 잘 되고 물이 많으니까. 자, 경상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교남학회라고 불렸고요. 강원도는 얘는 관동지방이라고 불렸죠. 어, 그래서 관동학회라고 부르게 됩니다. 뭐 관동팔경, 어, 뭐 이런 관동별곡 이런 단어도 들어봤죠. 그렇죠? 자, 이들은 역시 뭐 뻔한 얘기입니다. 회직안행, 강연회 개최, 민중계몽, 학교 설립, 신교육 보급, 교육을 통해서 나라를 지켜보자라고 하는 그런 운동을 하신 분들이었다. 역시 실력양성운동 내지는 국권수호운동의 애국계몽운동 느낌을 우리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언론 부분은 우리가 좀 들어본 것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황성신문 같은 경우는 천팔백구십팔 년 창간인데요. 장지연 선생이 시일야 방성대곡, 이 날에 내가 목 놓아 운다 라고 하는 제목의 글을 게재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을사늑약 이후였죠. 을사늑약 체결되자 그에 대한 침략성을 규탄하면서 내놨던 글이 이 장지연 선생의 시일야 방성대곡이고요. 자, 이 글이 나중에 이 대한매일신보에 실리게 됩니다. 대한매일신보는 천구백사 년에 창간됐는데, 자, 발행인이 영국 사람 베델이었어요. 자, 영국인 베델 같은 경우는 그 한글 이름도 있죠. 어, 배설이라는 이름을, 조금 이 발음이 좀 그렇지만 어쨌든 배설 선생, 이 설자가 말씀 설자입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다는 겁니다. 어, 이 당시에 여-, 영국은, 일본은 영국과의 영일동맹 맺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 영국인이 발행인인 신문에 대해서 이게 막 적극적으로 막 비, 어, 탄압하거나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 영국인 베델이 앞세워져서 을사늑약 불법성 폭로하고요, 고종의 친서를 발표하기도 하고요, 의병투쟁의 호의적인 기사도 게재되게 됩니다. 그야말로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게 영국인 베델 선생께서, 어, 베델 선생님이 이 든든한 방패막이가 되어주었다라는 것이고요. 이 발행인이 한 분 더 계세요. 공동 발행인으로 우리 신민회 세웠던 양기탁 선생님도 같이 계십니다. 어, 이분은 한국 사람이에요. 그죠? 자, 아무튼 근데 이러한 신문들이요, 이 신문들의 활동이 천구백칠 년이 되면 신문지법이 제정되면서 검열이 강화돼요. 그리고 언론 활동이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애국계몽운동들을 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음, 우리가 손에 칼을 쥐진 않았지만 국권을 수호하려는 그런 움직임이었고요. 그리고 신민회는 좀 특이하죠. 애국계몽운동 스타일의 그 활동도 했지만 나중에는 어, 무장 독립투쟁도, 아, 무장의병투쟁, 어, 무장투쟁도 같이 준비하게 되면서 결국 독립운동의 씨앗을 뿌려놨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같이 정리해보았습니다. 어, 자, 오늘 수업, 어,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